생활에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윈도우 텐 시스템과 또 컴퓨터 혹은 핸드폰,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그 폰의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한 그 관련 정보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투고수의 미셸 남 대표 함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셸 남 대표 지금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웅긴 스튜디오로 지금 처음 오늘 방문인데요.
아, 그러셨어요?
네, 굉장히 이렇게 아늑하고 기분이 좋은데요.
네. 네. 굉장히 좀 밝고 많은 분들 또 많은 게스트 분들께서 훨씬 더 <laughs> 네, 네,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데 저희가 이 보이는 라디오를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요새 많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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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요.
<laughs> 네.
네.
아, 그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뭐 굉장히 더웠다가요. 지난주에 뭐 팔십 도까지 올라갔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갑자기 사십 도, 삼십 도로 지금 뚝 떨어졌는데요.
네.
네. 이렇게 날씨가 오르락 내리락 하면 컴퓨터 같은 데도 영향이 있나요?
어, 날씨랑은 상관은 없는데요.
네.
어, 그런데 사실은 그 우리가 막 많은 게 비가 폭우가 쏟아지거나 정전이 되고 한 다음 날은 굉장히 저희 투고수가 바빠져요.
네. 네. 네.
왜냐하면 그 정전이 되면서 다시 파워가 들어올 때 우리가 power surge를 쓰지 않으시면요.
네. 네, 네.
어떨 때 어떤 그 파워 데미지가 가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날씨에도 상관이 있다고는 볼 수 있죠.
아, 네. 네, 가끔 저희 그 방송국에요.
네. 네.
이렇게 예기치 않은 돌발 사고들이 전기 때문에 일어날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저희가 다 사시나무 떨듯이 좀 떱니다.
네.
네.
어, 근데 그 인터넷 커넥션 같은 경우 그 컴캐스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날씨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네, 실제로 폭우가 쏟아지는 그런 날 커넥션이 안 되는 경우를 경험하셨을 거예요.
네. 아, 케이블이요? 그렇군요. 네. 네. 뭐 디씨 네트워크도 그렇다는 얘기를 제가 좀 들었어요.
날씨에 그렇죠.
네, 네.
네.
여전히 우리 뭐 컴퓨터를 많이 쓰는 이십일 세기에도 이 자연 <laughs> 영향을 네, 피할 수가 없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이제 나눠볼 이야기가요.
네.
윈도우 텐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윈도우 텐에 대해서 많이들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네, 고백하건대 제가 잘 모릅니다.
네. 많은 분들이 가장 편하게 사용하셨던 아마 그 운영체제가 윈도우 엑스피에서 편하게 사용을 하셨다가 윈도우 세븐으로 나오면서 또 조금 당황을 하셨고요.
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다가 윈도우 팔이 나오고 윈도우 팔에서 윈도우 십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다 된 상태이신데요.
네, 네, 네네,
어, 사람이 습관의 동물이라는 거를 정말 이렇게 우리가 절감하게 되는 게요.
네.
윈도우 세븐이랑 윈도우 텐이랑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일단 화면 자체가 틀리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윈도우 텐에서는 우리가 예전에 사용하던 그런 용어들, 우리가 어떤 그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프로그램을 설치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윈도우 텐에서는 그 프로그램이란 단어가 모두 다 앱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던 폰에서는 앱이란 단어가 생소하진 않은데요.
네.
컴퓨터에서 앱을 설치한다는 말이 좀 생소하신 분들은 어, 보이는 화면이 왜 이렇게 타일처럼 늘어져서 이렇게 보이나 하고 불편해 하셨어요.
그렇죠. <laughs> 이게 뭐지? 이렇게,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알고 쓰기 시작하면 어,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윈도우 텐에서 가장 바뀐 부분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그 엣지라는 브라우저가 새로 나왔어요.
네. 엣지요?
네.
네.
예전에 많은 분들이 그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을 하셨고 또는 그 크롬 브라우저에 많이 익숙하실 텐데요.
네. 네네.
또 어떤 분들은 그 모질라의 파이어폭스를 사용하셨죠.
네네네.
그런데 이번에 그 엣지가 나오면서 어 이건 정말 뭐지 하는 환경에 접속하시고서 아, 나 불편하니까 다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을 할래 또는 크롬으로 쓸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그런 사실 이 엣지를 쳐다보게 되면 어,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향상이 되었고요.
네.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엣지가 지금 말씀하신 뭐 인터넷 익스플로러라든가 크롬하고 가장 다른 부분이 스피드인가요?
네. 네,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이 엣지 브라우저가 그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액세서빌리티 닷컴에서 백, 백 퍼센트의 어, 점수를 받은 어, 그런 브라우저인데요.
네. 아, 그렇군요.
어, 한 가지 단점이 뭐냐면 저는 사실 아직도 한국에 있는 사이트에서 거래를 하는 것도 있고 해서 한국 사이트를 한국의 은행이나 그런 관공서를 들어갈 일이 있는데요.
네. 네. 네네.
이 엣지에서는 그 액티브엑스 컨트롤을 완전히 배제했기 때문에 어떤 한국의 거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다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왜냐하면 이제 한국의 많은 사이트들이 액티브엑스를 반드시, 네, 사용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또 엣지 말고 또 다른 뭐 스페셜한 부분들이 있나요?
자, 코타나라고요. 요즘은 사실 그 우리가 말하는 폰에서 어, 우리 그 참여 아나운서님은 어떤 폰 갖고 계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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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쓰는 거는 아이폰입니다.
네. 비서 이름이 뭔가요? 개인 비서.
비서 이름이 어, <laughs> 그, 어, 뭐죠? 그 제가, 네, 시리가 시리한테 물어보죠.
시리. 시리죠.
예.
그렇죠.
예.
자, 안드로이드 폰 쓰시는 분들의 비서는 구글 나우라고 하는 오케이 구글 하면 나오는 비서가 있고요.
코티나가 네.
그리고 아마존에서는 그 에코 해서 알렉사가 비서의 이름이에요.
에코죠. 예. 네네네. 네네.
우리 윈도우에서는 코타나라는 개인 비서가 있는데요.
네.
물론 이제 보이스로 명령이 가능하죠.
아, 컴퓨터에 코티나 그러면은 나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요, 어, 대부분의 많은 것들이 이렇게 그 음성으로 명령을 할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스마트 디바이스랑 같이 조합을 해서 예를 들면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집에 들어와서 뭐 불 좀 켜줘, 뭐 이런 것들이 앞으로 다 네, 굉장히 많이 나올 것들이기 때문에 윈도우에서도 코타나를 통해서 명령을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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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를 들면 뭐 wake me up seven in the morning, hey, what's the weather today? 또는 뭐 who is president of Korea 등등으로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영어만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한 가지 단점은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그 비서들 중에서 아이폰의 시리나 구글의 그 나우나 어, 이 두 가지는 한글을 지원을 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네. 네.
현재 그 아마존의 알렉사와 지금 코타나는 한글 아직까지 지원을 하지 않아요.
네. 음. 네.
영어로만 명령을 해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네네.
그래도 서서히 그냥 조금씩 간단한 명령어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명령어가 뭐 맵이라든가 네, 그런 것들이 있겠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모바일이라는 특성이 또 있고 컴퓨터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어, 예를 들면 내가 컴퓨터를 kitchen에 켜놓고서 어떤 요리 레시피를 찾고 있을 때 뭐, 뭐 show me the recipe how to make a whatever pizza라고 하면 레시피를 알려줄 것이고요.
네네. 음. 네네.
그런 다음에 어떤 타이머 같은 거 설정을 할 때도 어, set timer for ten minutes 이런 명령어도 굉장히 간단하게 수행을 해주기 때문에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해 보시는 게 좋겠어요.
아, 네. 굉장히 편리한 또 운영 체제네요.
거지만 네, 사용을 어, 안 하셨거나 그렇죠.
하는 법을 배우셔야겠는데요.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보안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요.
네.
지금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보안에 굉장히 취약했다는 문제점 때문에 어, 이렇게 엣지가 나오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된 배경이 있는데요.
그렇죠. 네네.
실제로 제 고객분 중에서 어, 이 보안 문제 때문에 당한 사례가 계세요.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오늘 설명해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사실은 가짜 바이러스에 속지 말라라는 건데요.
네. 아, 요즘 굉장히 팝업 창으로 많이 뜨죠.
기승을 부리고 있죠. 네, 네,
네. 어떤 식으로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 피해를 당하시나요?
네. 어, 예를 들면 내가 어떤 거를 browsing을 하고 있었을 때, 어, 그 제우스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피해자분이 꽤 많으셨는데요.
네. 네.
어, 지금 당장에 이 사이트 전화를 하지 않으면 네 모든 하드 드라이브에 있는 내용이 다 지워진다.
네.
어, 이런 경고문을 띄우거나 어, 지금 바로 연락하지 않으면 어, 지금 굉장히 심각한 바이러스 노출돼 있다 등등으로 팝업을 띄우게 되는데요.
아, 네. 네.
실제로 그 전화번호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를 해서 카드 정보까지 주신 고객분이 몇 분 계셨어요.
네. 아, 계세요?
네, 네.
진짜로요? 네. 가끔은 진짜 인터넷 뭐 익스플로러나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 창이 정말 떠요.
네. 그렇죠.
돈을 내라고 하는데요.
네네, 네.
저는 다 닫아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네.
그런 팝업 창이 뜨면서 내가 돈을 내게 유도하는 그런 페이지들은요. 거의 백 퍼센트 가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냥 응답하지 마시고요.
네. 네. 네네.
창을 다 닫고 나오신 다음에 사실은 우리가 그 쿠키나 캐시 등을 지워주고 또는 최근에 설치되어 있는 모르는 프로그램을 삭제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쉽지 않으시면 일단 카드 정보를 주거나 하지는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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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네. 절대 그 번호에 전화하셔서 카드 번호 같은 거 주고 돈 내지 마시라는 거.
유출하지 말라는 얘기죠. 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메일로 날아오는 그런 이렇게 그 해킹된 이메일로 날아오는 스팸들인데요.
네. 네네.
예를 들면 가깝게 지내던 친구가 거의 한국말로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Hey, 뭐 Chami, I highly recommend shopping site" 하고 링크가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그런 링크들 절대 클릭하시면 안 되시고요.
클릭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또 다른 방법으로 공격하는 경우는요. 어떤 그 마이크로소프트 document 파일 같은 것들 또는 프레젠테이션 파일 같은 것들을 첨부해서 와요.
네.
그러면서 "Please click this file."
열어보라고. 네.
네, 어떤 information을 담고 있다. 그런 것들이 올 때도 절대 주의하셔야 되시고요.
네. 네네.
또 요즘 가장 또 기승을 많이 부리기 시작한 것이 지금 tax 보고하는 철이다 보니까 네, 아이알에스를 가장해서 이메일들이 많이 날아오죠.
요즘에, 네. 그렇다는 뉴스를 저희들이 이제 자주 접하고 있어요.
네네. 네. 어, 어떤 사례 하나는요, 이메일로 어, 네가 작년에 tax 보고한 거에서 천불 정도를 받아가야 되는데 왜 아직 이거를 수령하지 않았느냐.
네. 음. 전화하라고.
그렇죠.
네.
또는 전화라는 얘기 잘 안 해요.
음.
이메일로 너의 Social Security 정보와 지금 현재 주소를 업데이트를 해야만 tax를 받을 수가 있다.
아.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게 되죠.
이제 보이스피싱이 아니고 이메일 피싱이군요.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주의를 하셔야 되시고요.
네, 네.
어, 몇 번이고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아이알에스라든지 또는 Social Security Office라든지 또는 우리가 이용하는 은행에서조차 이메일로 우리에게 어떤 정보를 변경해 달라는 요청은 절대 하지 않기 때문에요.
네네.
네, 은행이라든지 우리가 봤을 때 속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내가 시티뱅크를 갖고 있다가 하면 시티뱅크 로고가 실제로 붙어서 와요.
네.
정말 보면 은행 사이트처럼 보이고, 네.
진짜 같아요. 네.
그리고 Social Security Office라고는 이메일은 정말 그 Social Security Office의 주소처럼 보이는데요.
네네.
잘 보시면 어딘가에 S가 하나 더 붙어 있거나 어딘가에 따옴표가 들어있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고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저희들이 누누이 강조하지만 사실 이민국이라든가 뭐 세관, 네, 국세청 이런 데서는 절대 개인한테 전화해서 네, 물어보거나 이메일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보내지 않기 때문에. 네. 네네.
네.
그래서 그거는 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 점 꼭, 예, 예. 예.
내가 정말 아는 친구라고 하더라도요.
네.
해킹당한 이메일에서 뿌려지는 이메일은 특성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주로 사용하지 않던 문구를 사용한다든지 어떤 링크를 포함해서 올 때는 내가 정말 친한 친구라고 하더라도 링크는 열지 마시고 그 친구분한테 전화를 하거나 확인을 해서 이거 정말 보낸 거 맞냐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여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네. 네. 네, 요즘 어르신들 이메일 많이 주고받으시잖아요.
네.
이, 그런데 친구가 보내줬다고 해서 그냥 열어보셨다가 피해를 당하시거든요.
네. 낭패를 당하시죠. 네.
네네네.
한번 네, 친구들하고 <laughs> 꼭 얘기하셔서 네.
네.
왜냐하면은 본인도 자기 이메일이 해킹당했는지 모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나갔다고 하는데 나는 보낸 적 없는 이메일들이 뭐 수백의 친구들한테 뿌려졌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 경우에 이메일을 받으셨을 때는 카카오톡이나 전화로 어, 이런 이메일을 받았는데 해킹 당한 것 같다고 빨리 알려주시고요. 그 해킹 당한 이메일의 어, 주인은 그 재빨리 비밀번호를 변경하셔서 어떤 보안으로부터 좀 지키는 것이 좋겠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에이엠 일삼삼공 행복한 방송 K라디오의 라디오 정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은 투고수의 미셸남 대표님과 함께 저희들 그 새롭게 출범한 윈도우 텐 시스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컴퓨터 또 폰에 뜨는 바이러스도 또 정보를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어, 저희 지금 컴퓨터에 뜨는 여러 가지 바이러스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어, 요즘에 폰들 많이 쓰시잖아요.
네.
근데 이 폰에도 사실 그 다양한 바이러스가 존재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폰에도 뜨는 바이러스의 대부분이 사실은 그 페이크 바이러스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진짜가 아니군요.
음, 예를 들면 우리가 아무래도 아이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용하는 안드로이드보다는 보안에 강한 편이고요.
네. 네.
그 안드로이드는 사실은 이 소스가 오픈 소스이기 때문에요.
네네.
어, 좀 보안에 취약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어, 폰에서 예를 들어서 많이 뜨는 바이러스의 종류로는요.
음흠.
지금 네 폰의 배터리가 손상되었기 때문에 이런 이런 앱을 다운받아 치료하지 않으면 뭐 폰이 죽을 수도 있다.
네.
이런 경고 메시지가 뜨는가 하면 어, 지금 네 폰에 바이러스가 이미 감염됐기 때문에 이런 이런 거를 받아 치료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뜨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 네. 네. 아니면 어떤 웹사이트를 이렇게 들어가라. 이런 버튼도 뜨더라고요.
네, 그렇죠. redirect를 하게 만드는데요.
네, redirect 하게요.
네. 어쨌든 앱에서 우리가 필요해서 설치하는 앱 외에 어떤 서드 파티에서 우리에게 redirect를 요구하는 경우에는 절대 설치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글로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배터리가 손상되었다, 뭐 이런 거 아니니까 믿지 마시고요.
네. 네.
어, 우리가 사용하던 그 브라우저에서 우리가 다녔던 역시 쿠키와 캐시 등을 제거를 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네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거나 아니면은 직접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네. 네. 네, 그렇군요. 그 사실 뭐 하루 종일 요즘에 카카오톡이라든가 <laughs> 네, 뭐 텍스트 메시지라든가 이렇게 하루 종일 많이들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폰으로 또 티비도 시청하시고 <laughs> 폰으로 드라마도 보시고 영화도 보시고 다 하시는데 이게 하루 종일 사실 이런 팝업들이 뜨고 이걸 경험을 하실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그 미셸남 대표가 얘기하신 이런 바이러스라든가 팝업 이런 problem들을 좀 지혜롭게 잘 대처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하나 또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혹시 hoax라고 들어보셨나요?
네네.
에이치오엑스라고요.
아, 네네.
가짜 소문. 네.
네네네네.
그 가짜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들은 그냥 그런 거를 즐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가짜 뉴스 같은 거죠?
그렇죠.
네.
예를 들면 예전에 나왔던 그 가짜 소문 중에서 앞으로 카카오톡에 뭐 메시지 유료화된다.
네.
이 글을 빨리 다른 사람에게 전파해 주세요. 네, 그런 것들이.
아, 네. 기억나요. 네.
그렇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차, 자동차가 지나갈 때 누가 계란을 던져서 자동차에 어떤 뭐가 묻었을 때 절대 내리면 안 된다.
네.
뭐 그런 것들을 일종의 가짜 소문들인데요.
아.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문들을, 네.
근데 그런 것들도 부지런히 퍼다 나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laughs> 같이, 예.
네, 그런 hoax에 휘둘리지 마시고 이게 정말 맞는 정보인지 한번 보신 다음에 어, 다른 분들께 전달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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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제일 많은 거짓 정보가 건강 정보 같아요.
네. 네, 아, 그런가요? 어떤 정보들이 있었죠?
네. 요즘에 어르신들이 건강에 <laughs> 관심이 많으시니까요.
그렇죠. 네,
카카오톡을 통해서 이렇게 건강 정보들을 알리시는데 제가 얼마 전에 얘기 들었는데 어, 뭐 현미를 드시면 <laughs> 남자분들이 돌아가신다고.
네, 네. 어, <laughs> 그런 정보가 있었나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저는 예, 제가 이게 현미를 드시면 남자분이 돌아, 왜 돌아가실까 이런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이 껍질에 독성이 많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글쎄요, 뭐 제가 예, 곡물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워낙에 파이버이 부족하잖아요.
네, 네, 네,
현대인들의 예, 식생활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 현미를 먹고 잡곡을 우리가 먹고 또 잡곡을 드시면은 삼십 분 정도 걸으신 효과가 난다는 그런 연구진들의 연구 발표도 있고 한데 어, 제가 그래서 이거를 뭐 확실히 이게 거짓 정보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네, 네.
어, 좀 두렵더라고요. 이런 건강 정보 같은 것들 통해서 예, 혹시나 예, 바이러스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죠. 네. 이 인터넷이 사실은 정보의 바다긴 한데요.
네.
무차별적인 정보가 올라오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는 정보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렇죠.
근데 그것은 개개인의 판단을 할 수 있는 판단의 몫이겠죠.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뭐 오늘이 또 공교롭게 아니면 운이 좋게 행운의 Lucky Tuesday인데요.
네. 아, 네, 그렇죠.
네, 이 화요일 날 또 굉장히 좋은 정보 알려주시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저는 그 화요일이 기다려지는데요.
네.
T-Mobile 사용자분들께는 T-Mobile Tuesday라고 해서 T-Mobile에서 화요일마다 퍼주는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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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어, 예를 들면 오늘 같은 날은 보니까 뭐 던킨 도너스 이용권, 뭐 오 불, 이 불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네. 네.
지지난주에는 그 팬당고 영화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것이 이 불이었는데요.
아, 그래요?
그 이 불이라는 게 굉장히 파워풀한 게요.
네.
예를 들면 우리가 디너 시어터 같은 데 가면 표 한 장에 이십오 불 정도 하는 극장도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쓰리디 무비나 아이맥스 같은 경우.
네. 네.
그런 티켓도 이 불에 우리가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요.
아, 그 고가의 티켓을 싸게 살 수 있군요.
어, 그렇죠. 그리고 뭐 오늘은 뭐 피자가 무료 이런 것들도 있고요.
네. 네. 아, 그런 티모빌 사용하시는, 네.
그래서 T-Mobile 사용자분들은 T-Mobile Tuesday라는 앱을 설치하시면 네, 그런 다양한 무료들을 화요일마다 기다리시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티모빌 앱 어떻게 까는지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네, 어, T-Mobile 뭐 우리가 안드로이드 사용자 또는 우리가 그 iOS 사용자분들은 어, 앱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들어가셔서 T-Mobile Tuesday라고 검색하시면 되세요.
네. 아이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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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앱이 뜨는군요.
네, 그 설치하셔서 바로 오늘이라도 사용해 보시면 어떤 것이 뜰지 한번 기다려 보세요.
네, 설치하시면. 네. 네, 여러분들 한번 오늘, 네, 지금 이 시간 한번, 예, 해보시죠.
네, 네,
예, 앱을 한번 깔아보시고요. 오늘 티모빌 Tuesday에 어떤 것들이 또 가능한지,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지, 네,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또 가스가 갤런당 그 이십오 센트가 저렴한 또 그런 딜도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저 기름 넣어야 되는데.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투고수의 미셸남 대표와 함께 윈도우 텐 시스템에 대한 또 자세한 정보도 알아봤고요. 또 컴퓨터와 폰에 뜨는 바이러스들에 대한 이야기도 알아봤고요. 또 좋은 티모빌 Tuesday에 대한 정보도 알아봤습니다. 오늘 또 좋은 시간 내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이렇게 선물 보따리를 갖고 오시는 것 같아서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투고수의 미셸남 대표와 함께 어, 자세한 네, 또 윈도우 텐 혹은 컴퓨터와 폰에 뜨는 그런 정보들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바이러스 조심하시고요. 예, 컴퓨터 폰에 뜨는 바이러스 정말 무섭네요. 네. 아, 또 투고수로 연락하시면 언제든지 친절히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라디오 정보는요, 인터넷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닷컴에서 들으실 수 있고요. 스마트폰 앱 누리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라디오 정보에 궁금하신 사항이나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앳 지메일 닷컴으로 문의하시면 관련 전문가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지금까지 삼월 이십팔일 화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에이엠 일삼삼공 행복한 방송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